2021년 2월 24일 큐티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절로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도 그리스도를 따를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4장 32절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우리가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해야 하는 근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하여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이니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말씀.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버려 하나님께 향기로운 희생 제물이 되시는 사랑을 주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 가운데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사랑이죠. 그리고 담백하게 명령만 요약하자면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고 예수님의 사랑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본받고 행하라는 것이죠. 그저 모범으로 바라보고 탄성만 하지 말고 그대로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본이라는 것은 그대로 찍어내기 위해서 만들어낸 주물과 같은 것입니다. 그 본에서 생산되는 모든 물건들은 다를 수가 없죠. 모두 똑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처럼 사랑을 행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가 그 사랑을 먼저 깨달아 알게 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1절에 사랑받는 자녀같이라는 말이 눈에 띕니다. 우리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예정하셨고 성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기꺼이 십자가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해 근심하시며 우리를 구원의 날까지 지키십니다. 우리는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나요? 그러니 사랑받는 자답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은 자는 사랑할 수 있게 되죠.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안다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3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중 핵심이 되는 말씀은 8절일 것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예, 우리는 전에는 어둠 가운데 있었습니다. 3절부터 7절까지가 우리의 옛생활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삶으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입니다. 이 세 개의 단어들은 모두 음행과 관련된 단어들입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철저히 피해야 할 것들이죠. 아니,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않는 것이 성도들의 마땅한 생활입니다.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는 것은 그것을 떠올리지도 상상하지도 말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이 죄가 우리에게 들어오는 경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름을 부르면 상상이 되고 상상은 우리 행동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주변을 음행과 상관없는 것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또한 말을 가려서 해야 합니다. 4장에서도 말에 대한 언급을 두 번씩이나 한 것을 보면 경건이라는 것은 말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야고보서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성도들에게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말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감사죠. 누추한 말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그러나 감사의 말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감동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하는 말 속에서 감사를 표현하는 말들이 얼마나 빈번한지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라면 일부러라도 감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습관은 훈련에 의해서 되는 것이고 훈련은 의지적으로 때로는 억지로라도 해야 하는 것이니까요. 5절은 3절의 말씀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덧붙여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는 곧 우상숭배자와 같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우상숭배자가 가게 될 곳은 뻔하죠. 하나님의 나라 밖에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강력한 경고죠. 단지 좋지 않은 생활 습관 정도가 아니라 구원에서 떨어져 나갈 수 있는 중대한 범죄라는 이야기니까요. 이러한 탐욕이 우상숭배라는 말씀은 단지 일시적인 경고성 발언 같지는 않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에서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이 우상숭배라는 말씀은 사실입니다. 2장에서 우리 이런 말씀을 보았죠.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욕심을 따라 행하거나 탐심을 따라 산다는 것은 결국 아직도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여전히 공중권세를 잡은 마귀에 순종하는 삶이니 우상숭배라는 말도 과언은 아니죠.
이 말씀들은 탐심이 얼마나 우리의 경건에 방해가 되는 것인지, 또 탐심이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저버리고 언제든지 과거의 삶 속으로 회귀할 수 있는 위험으로 우리를 인도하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말씀이죠. 우리는 이미 이런 삶으로부터 떠난 사람들이므로 더 이상 그곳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이렇게 어둠 가운데 있었지만 이제는 빛이 되었으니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야 합니다. 14절의 말씀은 우리를 각성시키는 말씀이죠. 이 말씀은 그때 당시 세례를 받을 때 수세자들에게 외친 소리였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을 들으며 물 밖으로 나왔겠죠. 그러면 찬란한 부활의 해가 동쪽에서 비춰오고 그는 이제 그리스도의 빛의 자녀로 살아갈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어둠 가운데서 일어나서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빛의 정체성은 어둠을 물러나게 하는 것에 있습니다. 아무리 작은 빛이라도 빛이 있는 곳에 어둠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둠이 있다는 것은 어둠이 있는 것이 아니라 빛이 없는 것이죠. 이 세상이 어둠이라면 이 어둠을 쫓아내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13절의 말씀대로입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리스도인의 빛이 어둠 가운데 비추이면 그 어둠은 책망을 받습니다. 부끄러운 것들이 드러나게 되죠. 그러나 그것이 소망입니다. 드러났다는 것은 이미 빛을 받았다는 이야기니까요. 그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밝혀나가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우리는 빛이 아닙니다. 우리의 빛은 언제나 그리스도의 빛에 의존되어 있습니다. 14절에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시는 말씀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늘 받지 않고 우리는 빛을 낼 수 없습니다. 예수님과의 교제가 식으면 그 빛은 점점 희미해지고 말죠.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이 비춰주시는 빛을 받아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2000년 동안 해왔던 방식이 바로 그것입니다. 성령님을 늘 초청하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성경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죠. 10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선택에 있어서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를 늘 생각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삶에 주님을 초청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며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어둠은 우리에게 감히 접근하지 못하죠. 우리가 그렇게 빛을 발하는 한 어둠은 한 걸음도 우리에게 다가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빛이 약해지는 만큼 어둠은 그만큼 우리에게 가까이 접근하게 되죠. 나는 지금 그리스도의 빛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나요? 나는 세상을 조금이라도 밝히는데 기여하고 있나요? 아니면 반대로 어둠에 묻혀버리나요? 나는 옛생활을 버렸나요? 탐심과 음욕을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않고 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넘어지고 있나요? 주님, 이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이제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과연 옛 생활을 완전히 청산했는지 부끄러울 뿐입니다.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빛을 받을 뿐입니다. 그 받은 빛이 희미해지지 않게 하옵소서. 늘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게 하옵소서. 조금이라도 빛을 발하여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